안녕하세요. 너들고추입니다. 아, 오늘은 칠월 십육일입니다. 아, 지금 아침 일곱 시 정도 됐는데 고추가 많이 붉어졌습니다. 지금 뭐 한번 따야 되겠는데 비가 온, 오니까 내일부터 이제 비 안 온다니까 내일부터 이제 따든가 해야 되겠습니다. 첫 주는 본께는 많이 익었던데 저쪽에는 많이 익었어. 어, 이것도 본께 뭐 색깔이 많이 났지 않습니까? 색깔, 색깔이 많이 났는데 이쪽에도 없고, 어, 이쪽에는 많이 안 익었네. 이거는 많이 안 익어서 아니고, 어, 따야 되는데 이쪽에도 볼까요? 이것도 따야 되는데 여기는 많이 안 익었네. 저쪽에 많이 익었는데. 어찌든가 고추는 물을 많이 줘야 됩니다. 물을 물을 많이 줘야 되지. 한점 위에 위에 보니까 막 방방하네. 아, 말뚝도 이제 다 돼버렸고, 말뚝도 이제 다, 다 돼버렸습니다. 이제 말뚝 다 돼버렸어. 아, 딸락하니까 일꾼도 없고 큰일입니다. 지금 둘이서 이 많은 양을 다 딸라 하니까 지금 뭐 내일부터 뭐 좀 살살 주어야 되겠습니다. 내일부터는 따야 되겠습니다. 하, 다 진짜 오늘도 뭐 오늘 비 오고 나면 내일은 이제 비가 이제 내일부터 안 온다니까 내일부터 이제 계속 따면 되겠죠. 하, 여기서 영상 마치겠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